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Yes Korean TOPIK 김쌤입니다. 자, 요즘은 선생님이 그 토픽 문법 쓰기 자료를 만들면서 the가 들어가는 문법을 많이 다루고 있는데요. 네, 오늘도 the가 들어가는 문법 던의 첫 번째 시간을 준비해 봤습니다. 자, 던이 무슨 뜻인지 한번 공부를 해볼까요? 아, 갑자기 선생님이 전 남자친구와 헤어졌던 기억이 떠오르네요. 아, 그때 비가 정말 많이 왔고요. 길에는 차가 별로 없었어요. 날씨는 아주 추웠고, 아, 그때 남자친구와 헤어지던 날 정말 많이 울었던 기억이 있어요. 자, 여러분, 선생님이 지금 뭐라고 했나요? 남자친구와 헤어지던 날이라고 했습니다. 그때를 선생님이 막 생각해 보는 거죠. 남자친구와 헤어지던 그날 비가 많이 왔고 차는 별로 없었고 너무 추웠고 슬펐고, 그쵸? 헤어지던 날, the가 있네요. 그쵸? 그리고 뒤에는 명사가 있습니다. 자, 다음 예문을 통해서 한번 또 보겠습니다. 아, 여러분, 이 음식은요, 제가 2년 전에 말레이시아에 살았을 때 아주 자주 먹었던 음식이에요. 왼쪽에 있는 음식은 나시르막이고 오른쪽에 여기 있는 음식은 사떼라는 음식인데요. 아, 그때 정말 자주 먹었어요. 그때 말레이시아에서 자주 먹던 음식이에요. 자주 먹던 음식이에요. 자, 이곳은요, 여러분, 제가 대학생 때요. 대학생 때 정말 자주 가던 커피숍이에요. 제가 대학생 때 자주 가던 커피숍이에요. 자, 여러분, the라는 문법. 선생님이 지난번에 더니와 아더더니를 공부하면서 the라는 문법이 있을 때 자, 1번 보겠습니다. 평소에는 맛있던 음식이요. 아프니까 맛이 없어요. 자, 이런 거 얘기 많이 하죠. 여러분 평소를 생각해 보세요. 오늘이 아니라 전에 그 평소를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아, 그때는 그 음식이 정말 맛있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아프니까 맛이 없어요란 뜻이죠. 네. 자, 형용사도 쓸 수 있죠? 형용사. 그때는 그 맛있었어. 그 상태를 생각하는 거죠. 맛있던 음식이요. 아프니까 맛이 없어요라고 쓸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요. 이 책은요. 토픽 쓰기 공부할 때요. 보던 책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과거에요. 토픽 쓰기를 공부할 때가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 자주 보던 책이에요 라고 했습니다. 그쵸? 내가 그때를 생각해 보니까 토픽 쓰기를 공부할 때 생각해 보니까 아, 자주 봤어. 자주 보던 책이에요 라고 되어 있죠. 자, 자주라는 말은 여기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이 던이라는 뜻에 자주의 의미가 포함될 수 있기 때문에 아, 없어도 그때 자주 봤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자, 세 번째요. 이 옷은요, 제가 날씬했을 때요. 자, 과거를 생각해 봤더니 아, 내가 날씬했을 때 자주 입었던 그런 기억이 있어요. 자주 입던 옷이에요. 이렇게 쓸 수 있죠. 자, 네 번째. 무한도전. 무한도전 알죠? 무한도전. 이거 알죠? 네, 무한도전은요. 제가 진짜 자주 보던 프로그램이에요. 이었어요. 언제요? 과거에요. 제가 아주 자주 보던 프로그램이었어요. 자, 5번이요. BTS의 Life Goes On 노래죠. 이 노래는요. 제가 힘들었을 때요. 자주 듣던 노래예요. 제가 예전에 힘들었을 때가 있었는데요. 그때를 생각해 보니까 이 노래를 정말 자주 들었죠. 자주 듣던 노래예요 라고 쓸 수 있습니다. 자, 6번이요. 옛날에는요. 나보다 키가 작던 친구였어요. 옛날 일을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그 친구가 나보다 키가 작았어요. 작던 친구였는데요. 지금은 나보다 훨씬 커요. 이렇게 쓸 수 있죠.
네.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던, done에는 이미 여기에 the가 있기 때문에 the에서 선생님이 무슨 뜻이 있다고 했죠? 과거 그리고 회상의 뜻이 있다고 던이와 아덧더니를 공부할 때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그쵸? 그리고 또 done의 뜻에는 과거에 자주 한 일을 회상할 때도 done을 사용할 수 있어요. 네, 과거를 회상할 때도 쓸 수 있고 또 과거에 자주 무엇을 했을 때 그때도 done을 사용할 수 있고 중요한 것은 이런 형태로 써야 한다. 형용사, 동사, 던 뒤에 항상 명사가 있어야 한다. 이것을 기억해야겠습니다. 알겠죠? 자, 7번은 여러분 숙제예요. 7번은 숙제고요. 자, done의 뜻은 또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그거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또 다른 뜻은 다음 시간에 선생님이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숙제 꼭 하세요. 오늘도 문법 공부하느라 고생 많았습니다. 여러분, 안녕!